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들어 실손보험이 여러 부분에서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갱신 시기에 따라 보험료가 크게 바뀌거나 보장 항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나도 영향이 있을까 걱정하고 계시죠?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이천이십육 년 실손보험 변경 핵심 다섯 가지를 쉬운 설명으로 정리해드립니다. 현재 가입 상태를 점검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갱신 보험료 변동폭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실손보험은 대부분 일 년 또는 삼 년 주기로 갱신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의료 이용량, 손해율에 따라 갱신 보험료가 오르거나 일부 구간은 조정될 수 있습니다. 특히 과거 표준화 이전 상품이나 보장 범위가 넓은 구세대 실손은 갱신 폭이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나는 편입니다. 지금 당장 변경되는 건 아니지만 갱신 시기가 언제인지, 현재 상품이 몇 세대 실손인지 이 두 가지를 미리 확인해 두면 좋습니다. 보장 항목이 보다 세분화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손보험은 필수 보장 중심으로 조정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도 비급여 진료검사 항목이 더 세분화되거나 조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검사나 처치가 많은 병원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떤 항목이 비급여인지, 내가 가입한 실손에서 보장되는지 미리 확인해 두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자기부담금 구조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손은 본인 부담금 확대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도 일부 항목에서 부담 비율이 달라지거나 구조가 더 단순하게 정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자기부담금이 높아지는 것이 무조건 불리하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입니다. 보험료는 낮추고 실제 필요한 항목 위주로 보장받는 선택형 구조가 강화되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. 건강관리 실적을 반영하는 할인 혜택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. 최근 보험사들은 건강검진, 만보기, 병원 이용 패턴 같은 생활 데이터 기반의 할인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도 건강검진 주기, 만보기 걷기 목표, 흡연음주 관리, 이런 생활습관 데이터를 연동한 할인형 상품이나 혜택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꾸준히 건강관리를 해오신 시니어분들은 보험료 절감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.
기존 실손에서 신형 실손으로 전환할 때 주의해야 할 점. 보험료가 올라갈 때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전환할까? 그냥 둘까? 입니다. 전환은 장점도 있지만 보장 범위가 달라지고 일부는 축소될 수 있으며 다시 예전 상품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점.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. 특히 이미 병력이 있는 경우 전환 시 추가 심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현재 보장 항목과 갱신 보험료를 먼저 비교해 본 뒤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이천이십육 년에 실손보험을 점검하실 때 도움이 되는 핵심 요소들입니다. 일. 갱신 보험료 변동 가능성. 이. 보장 항목 세분화 흐름. 삼. 자기부담금 구조 조정. 사. 건강관리형 할인 확대 가능성. 오. 전환 시 주의할 점. 이 다섯 가지만 알고 계셔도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재 가입한 실손을 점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앞으로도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생활건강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매일 정리해 드릴게요. 구독해 두시면 내일도 꼭 도움되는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.